활동을 한 다섯 개 정도 했던 것 같고 인턴을 네 번 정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laughs>
진짜 딱 ready to go 한 사람 뽑. 저희도 뭐 그냥 <laughs> 들어가자마자 <laughs> 바로 일하죠. <laughs>
편안하게 약간 진짜 일상적인 대화를 하듯이 약간 이런 식으로 면접을 이어나가 주세요. 그런데 모든 외국계 기업이 그렇진 않다는 점.
안녕하세요. 저는 스타트업 멘토 권수연이고요. 저는 여러분들이 이제 뱅크샐러드와 천인우로 <laughs> 잘 알고 계실 이제 레이니스트라는 스타트업에서 일을 하고 있고요. 어, 지금은 이제 개인의 자산 관리를 하는 회사이지만 앞으로 이제 마이데이터 산업을 약간 선도해갈 회사여서 거기서 이제 피플 오퍼레이터라는 직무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외국계 취업 멘토로 오게 된 글로벌 경영학과 일사학번 조은혜입니다. 저는 한국 존슨앤존슨에서 리스테린 브랜드 매니저로 근무하고 있고요. 브랜딩, 마케팅, brand operation 이렇게 세 가지의 업무를 주로 담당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학점.
맞죠. 약간 여자는 뭐 삼 점 칠이 기본으로 돼야 된다 하는데 너무세요?
아, 네. 기본은 되네요.
아, 저는 기본도 안 되는 여자라서 <laughs> 기본도 안 돼서 아, 저는 학점이 그렇게 좋지는 않고요.
<laughs>
이걸 사 학년 때 만회를 하려고 되게 열심히 노력을 해서 삼 점 육 정도로 졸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되게 많이 떨렸어요. 삼 점 칠은 기본으로 돼야 된다고 하는데 일단 내가 삼 점 칠이 안 되는데 나 취직 어떡하지 하면서. 근데 생각보다 별거 없더라고요. 저는 학점이 크게 중요하지 않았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결국 개인한테 학점이 얼마나 중요한지가 다 다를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제 저한테는 학점이 그렇게 큰 의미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오히려 저는 제가 해나가는 경험들 그리고 그걸 통해 이제 배운 나, 발견한 내가 나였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좀 학점으로부터는 좀 자유하게 살았던 것 같고요. 약간 다 해봤던 경험일 것 같기는 한데 열심히 해 하고도 학점이 안 나오면 되게 그 과목이 별로였다고 생각하게 되거나 어 이제 대충 했는데 학점 잘 나오면 아, 나 좀 했지 약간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저는 그게 되게 싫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교수님들이 학점 주시기 전에 제가 저한테 약간 학점을 줬어요. 그게 정말 뭐 A에서 뭐 이렇게 F를 준다는 의미보다는 이 과목들에서 내가 얻고자 하는 게 뭐였고 제가 그걸 달성했는지 먼저 보고 학점을 받아서 조금은 자유하게 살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대외 활동을 한 다섯 개 정도 했던 것 같고 인턴을 네 번 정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laughs>
인턴 주자. 인턴 네 번? <laughs>
근데 아, 뭐 나열을 하면은 사실 그게 약간 정도인 것 같을까 봐 조금 그렇기는 한데 저는 대체적으로 다 공통적으로 마케팅 활동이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약간 아, 얘는 진짜 얘가 관심이 있어 하는구나가 약간 조금 보였던 게 유효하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요.
생각보다 대학생이기 때문에 주어지는 기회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학교, 정부, 뭐 기업의 지원을 받아서 한 일곱 번 정도 해외 탐방을 갔다 왔어요. 그래서 뭐 미국, 캐나다, 이스라엘 뭐 되게 다양한 나라들 갔다 왔는데 이제 다 무료로 갔어요. 그래서 여러분도 많이 <laughs> 가셨으면 좋겠는데, 그래서 그게 저는 좀 약간 저한테 되게 특별했던 활동인 게 외국에 가서 테크 기업들, 선진적인 테크 기업들 방문하거나 그들의 스타트업 문화를 직접 살아보면서 배우는 과정 중에 되게 배웠던 게 많았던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면 약간 저는 팁처럼 썼던 게 보통은 아 저는 이런 거를 배우고 싶어서 이 활동에 지원했어요까지만 해요. 근데 거기서 한 발 더 나아가면 저는 근데 이거를 기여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까지 나가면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어, 저, 저라는 사람은 사람들한테 막 질문하는 걸 좋아해서 저를 뽑으시면 제가 열심히도 배울 거지만 같이 배우는 사람들한테 넌 이 활동에서 뭘 배웠니? 라고 물어봐서 뭐 좋은 커뮤니티를 만들 수 있어요? 라고 하면 약간 플러스 알파를 줄 수 있는 사람을 더 뽑고 싶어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약간 그런 게 팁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정확하게 본인이 이 활동을 왜 하고 싶은지가 세워지지 않은 채 남들이 다 하기 때문에 하지는 않았으면 좋겠다. 인턴 네 번. <laughs>
운이 좋게도 다 프로젝트를 약간 좀 맡을 수 있었어가지고 그게 좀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물론 제가 임의로 부여한 거니까 정도는 아니겠지만 좀 단계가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이거를 내가 뽑히는 난이도에 의거해서 조금 나열해 보면 교내 활동, 대외 활동, 인턴, 그리고 정직원 이렇게가 될 것 같은데 일단 일 단계가 있으면 이 단계가 수월하고 이 단계가 있으면 삼 단계가 수월하고 이런 식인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조금 이 번이랑 삼 번이 조금 많았던 것 같아서 사 번이 조금 쉽지 않았나 생각이 들긴 합니다.
창업을 했었어요. 그리고 나서 어 <laughs> 배울 게 아직 많구나 이런 생각을 해서 연결됐던 게 스타트업 accelerator 회사, 그러니까 스타트업들을 실제로 투자하고 교육하는 곳에 가서 이 회사들이 어떻게 성장해 나가는지를 직접 가까이서 보자라는 생각에 이제 인턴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었고요.
음.
제가 일했던 곳은 이제 외국 스타트업들을 관리하는 일을 했었어요. 열 곳 정도를 관리를 하다 보니까 스타트업 생태계 전반을 이해하고 나서 이제 또 스타트업 이렇게 취업을 하는데도 연결이 되었던 것 같아요.
음. 뱅크샐러드는 뭐 기준 같은 거 있나요?
<laughs> 없는 것 같은데? <laughs> 저희, 저는 그냥 그 학교 다니면서 이제 취업에 대한 것도 같이 준비를 해서 그 오픽을 땄던 것 같고요. 근데 그게 막 스타트업의 필수냐는 절대 아닌 것 같고, 저희는 오히려 이제 경험? 그리고 그 경험과 경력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서술해내는지가 좀 중요했던 것 같아서 저희 회사에 딱 뭐가 있어야 난, 난 없는 것 같아요.
저도 약간 마찬가지인 것 같은데 약간 앞분들은 아마 그거에 대해서 되게 디테일한 뭐 기준을 설명을 해주셨을 것 같은데 저희는 애초에 지원을 할 때부터 약간 그런 자격이 뭐 있다거나 하는 게 없어요. 근데 이게 다 걸러져요. 왜냐면 면접을 영어로 보니까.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어를 진짜 잘하시는 게 저희는 중요한 게 일단은 저희는 글로벌 회사다 보니까 저희는 지사 개념인 거잖아요. 그렇다면 내가, 내가 한 프로젝트를 위에다가 보고를 하는데 위에가 한국인이 아닐 가능성이 일단 첫 번째, 두 번째는 내가 본사랑 커뮤니케이션을 하는 게 일단 영어로 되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게 내부에서도 사람들이 영어가 거의 약간 원어민 수준으로 잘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자격증이 약간 취업의 답이다라고 저도 한 삼 학년 때는 생각을 했었던 것 같은데, 아 모르겠어, 그냥 난 자- 취직하려면 이거 필요한 것 같아 해서 막 하려고 했는데 나중에 돌이켜봤을 때 그때 안 한 게 진짜 좋았다. 기회비용을 날리지 않았던 것 같다.
음, 이건 순전히 외국계와 스타트업의 이야기입니다.
그런 느낌. <laughs> 맞아, 맞아.
<laughs> 저는 경험에 대해서 아예 하나의 엑셀 파일의 경험을 정리하는 작업을 했어요. 그걸 제 스스로 이제 경험사전이라고 불렀는데, 그래서 경험이 있는데 이 경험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는 내가 이제 어떤 것을 배웠는가, 배운 점이 있을 수 있고, 그리고 그것을 통해 내가 이 활동에 또 기여했던 점도 있을 수 있고, 그리고 내가 이 활동 중에 성취했던 것도 있을 수 있어서 그 항목들을 다 나눠가지고 경험을 일단 분류를 했죠. 교육 관련 경험, 기술 관련 경험, 혹은 외국에 나갔던 경험, 이렇게 제, 저만의 분류를 만든 다음에 그 안에서 또 카테고리를 나눠서 경험들을 다 이제 돌아보고 정리하는 시간을 가졌던 것 같고요. 그렇게 정리한 경험들마다 강점 키워드를 옆에 붙여봤어요. 세 개씩. 그리고 그것 중에 이제 같이 나오는 공통된 거를 그 강점에 대해서 나는 뭐라고 정의 내릴 수 있을까? 이걸 경험 기반으로 내가 정의를 해보는 거죠. 그렇게 하면 뭔가 되게 뻔한 그런 강점에 대한 정의가 아니라 나만의 강점 정의가 나오고 이걸 기반으로 회사의 어필을 경험과 함께 할 수 있게 되니까, 그래서 그게 이제 저는 좀 네, 취업을 해왔던 과정인 것 같습니다.
삼 학년 일 학기 때부터 매 방학마다 다 인턴 활동을 진행을 했었고, 그리고 남들에 비해서 조금 경험을 했던 게 조금 많다 보니까 그거를 포트폴리오화 했던 게 되게 큰 장점이 됐던 것 같아요. 근데 포트폴리오를 총 세 장짜리를 만들면서 첫 페이지에는 일단 전체적으로 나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를 보여주려고 했던 것 같아요. 내가 여기에 왜 지원을 했는지, 내가 왜 이 산업을 생각하게 됐는지, 내가 왜 이 산업에 관심을 가지게 됐는지가 한 바닥이었고, 두 번째 페이지 같은 경우는 이제 직무랑 연결된 것들을 좀 많이 넣었어요. 예를 들어 저는 그때 디지털 인턴 을 지원을 했었는데, 그래서 내가 디지털 관련된 활동들 어떤 걸 했는데, 내가 어떤 걸 해와서 너네한테 어떤 역량을 보여줄 수 있는데가 두 번째 페이지. 세 번째 페이지에서는 그래서 너의 성격, personal trait는 어떠한데가 보여줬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예를 들어 되게 뭔가 리더십이 있고 조금 협동심이 있고 약간 이런 것들을 이제 키워드들로 나눠놓고, 그 다음에 거기에 대해서 내가 이런 걸 했었다. 그리고 또 포트폴리오를 피피티로 만들어가지고 제출을 했는데, 그러면 장점이 일단 기본적으로 나의 피피티 디자인 스킬을 보여줄 수 있다는 거, 두 번째로는 사진을 마음껏 첨부할 수 있다는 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 사진들이랑 내가 실제 이런 활동을 했고 나는 이런 사람이다 라는 걸 보여주고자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저도 그러니까 은혜님이 얘기해 주셨던 것처럼 회사에서 요구하는 틀에 물론 맞는 양식을 쓰지만 거기서 살짝 그 gray area가 있잖아요. 음. 거기에서 내 열정을 보여주는 것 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저는 저희 회사 이력서를 낼 때 제가 했던 활동들을 다 링크 형태로 첨부를 했어요. 그러면 이제 교내 활동 중에 교육 관련해서 내가 뭐 내부 브랜딩을 했다 하면 이제 그걸 링크를 해서 그걸 클릭하면 그 제가 만들었던 결과들이 보이니까 사실 저는 이력서를 냈지만 그 안에 연결된 문서가 한 네다섯 개는 있었어요. 그럼 그 사람한테 그것까지 다 보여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약간 이력서에 링크 첨부하는 거 좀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고, 비슷한 맥락으로 이제 마지막에 뭐 첨부 파일을 첨부할 수 있게 하는 회사가 있으면 저도 포트폴리오를 그 회사에 맞춰서 따로 제작을 해서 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그런 포트폴리오와 링크를 좀 잘 활용하시면 아, 얘가 정말 이렇게까지 고민하고 더 잘 약간 어필하고 있구나가 좀 반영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일단 존슨앤존슨 같은 경우에는 되게 편안한 분위기에서 다대다 면접을 진행을 하고요. 편안하게 약간 진짜 일상적인 대화를 하듯이 약간 이런 식으로 면접을 이어나가 주세요. 그런데 모든 외국계 기업이 그렇진 않다는 점. 가령 제가 경험했던 다른 회사의 경우에는 되게 약간 조금 자기를 뽐내야 하는, 약간 저예요. 제가 바로 슈퍼스타. 그렇게 show off를 하는 게 중요한 면접도 있었고요. 두 번째로는 약간 영어 토론을 진행하는 면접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가령 어떤 주제를 주고 너는 A, 너는 B 이러면서 영어로 토론을 하라라는 곳도 있었고요. 어떤 한 곳은 이미 서류에서 통화를 하면 바로 피티 주제를 던져줘서 그 피티 자료를 가지고 피티를 한 시간 동안 설명을 해야 되는 그런 면접도 있었던 것으로 기억을 합니다. 면접의 분위기랑 이런 거는 사실 기업 by 기업이 특히 외국계는 좀 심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거기서 생각하는 사람들의 분위기는 어떠한지를 조금 찾으신 다음에 거기에 tone and manner를 맞추는 것도 한 방법일 것 같고요.
저희 같은 경우는 면접이 직무 면접 한 시간, 그리고 삼십 분씩 두 번 culture 면접 이렇게 진행이 됐는데, 그리고 저는 좋았던 게 저희가 업무 성향 설문지라고 면접을 보기 전에 이제 스물 몇 가지의 질문에 제가 답을 해서 그걸 기반으로 면접을 보러 갔는데, 그거를 정말 다 읽어봐 주신 게 느끼는 면접이었던 것 같고, 면접을 보고 나면 항상 저희한테 궁금한 건 없어요? 라고 이제 물어봐 주셨어요. 그러니까 그게 저는 되게 지원자를 배려하고 이 회사의 약간 문화를 보여주는 면접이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되셔서 그게 되게 인상 깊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약간 뽑히고 나서 사람들끼리 이야기를 하면은 일단 외국계 기업 같은 경우에는 뽑은 다음에 뭔가 교육이 엄청나게 자세하게 들어가지는 않아요. 그냥 day one부터 사실상 그냥 바로 업무 시작이거든요. 물론 저희 회사만 그런 걸 수도 있지만 제가 봤을 땐 대체적으로 그런 것 같아요.
저희도
약간 뽑을 때부터 약간 사기업 같은 경우에는 내가 얘를 키우겠다, 내가 얘를 교육시켜서 하나의 인재로 만들겠다라는 관점이라면 여기는 내가 뽑아가지고 바로 일을 시킬 수 있는 친구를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직무 적합성을 되게 많이 보는 것 같고 거기에 대한 근거로 저희의 경험이 약간 반영이 돼서 좋은 결과가 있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진짜 딱 ready to go 한 사람 뽑. 저희도 뭐 그냥 들어가자마자 <laughs> 바로 일하죠. <laughs> 그렇습니다.
저희는 그렇게까지 자유롭지는 않아요. 약간 여기랑은 좀 다, 여기와 여기 그분들과의 어디 중간.
저희가 여기 있고. <laughs>
<laughs> 우리가 중간 정도? 그래서 뭔가 비즈니스 캐주얼이라고 항상 적혀 있기는 해요. 그러나 비즈니스 캐주얼을 진짜 막 그렇게 입고 오는 사람은 없고 흰색 블라우스에 베이지색 H라인 스커트라던가 아니면 진짜 남자분들은 보면 스트라이프 셔츠 정도? 어쨌든 우리도 한국 기업이다라는 느낌은 있었던 것 같아요.
저는 제가 에이치알 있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제 가끔 신규 입사자분들 오시면 어 진짜 반팔 반바지 입고 와도 되냐? 그럼 제가 주위를 보세요. 약간 이래요. <laughs> 그냥 남자분들 다 반팔 반바지 입고 그리고 이제 쓰리바도 다 돼서 그렇게 입고 다니시는 것 같고 약간 점심시간에 밖에 나가도 <laughs> 약간 되게 달, 다른 것 같아요.
저희도 약간 일할 때 입는 거는 되게 자유로운 편인 것 같아요.
포멀하게 입으시고.
막 청바지도 입고 반바지도 입고 슬리퍼 신기도 하고 그러는데 다만 면접을 볼 때는 저희는 한국 기업처럼 면접을 보는 것 같아요.
저희는 면접도 오히려 그렇게 연락을 받았어요. 편하게 입고 오시라고 음. 연락을 받았어요.
어, 어필 타임.
어, 어, 우리가 일단 약간 당당해질 수 있을 때.
<laughs> 어, 아, 허리 펴야겠다. <laughs>
<laughs> 맞아, 맞아. 되게 비슷한 거 많을 것 같은데.
맞아요, 맞아요. 일단은 제 주위의 직장인들이 제일 부러워하는 건 저희는 코로나가 터지기 전부터도 재택이 자유로웠어요. 음. 저 사실 회사에서 십오 분 거리에 사는데 음, 회사를 삼 주 만에 나갔더니 사장님이 오랜만에 <laughs> 보내라고 하실 정도로. 두 번째는 탄력 근무제, 여기도 마찬가지일 것 같은데 진짜로 오후에 오셔도 상관이 없어요. 미팅만 없다면. 그래서 출근이 진짜 자유로워요. 세 번째는 저희는 아무래도 존슨앤존슨은 헬스케어 컴퍼니다 보니까 좀 헬스 관련된 복지들이 많아요. 뭐 건강검진이야 뭐 사기업도 있는 거지만 이십사 시간 운영되는 헬스장, 그리고 거기에 상주하고 계시는 트레이너분이 상당히 많은 분들이 되게 흡족해하고 계시는 부분인 것 같고요. 그 외에 사실 그 세 개가 엄청난 거여가지고 뭔가 <laughs> 음, 음, 예, 뭐.
<laughs> 되게 당당해지신 것 같아요, 지금. <laughs> 일단 저희는 스낵바가 있습니다. 무한 스낵바가 있는데 거기에 있는 게 이제 사과, 핫바, 뭐 시리얼? 그래서 이제 아침 식사 못 하셔도 오셔서 드실 수 있고 언제든 마음대로 막 눈치 안 보고 먹을, 먹고 싶은 거 먹을 수 있는 거 좋은 것 같고요. 저희 두 번째는 유연근무제 저희도 하고 있어요. 저희는 일곱 시부터 열한 시 사이에 오셔서 이제 근무 자유롭게 하시고 가시면 돼서 그것도 좀 되게 좋았던 것 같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되게 좋았던 거는 이제 스타트업이라고 하면 되게 많이 나오는 어, 말이 이제 수평적인 조직 문화라고 하잖아요. 근데 사실 그게 너무 약간 많이 들어서 아, 뭐 다 수평적이지, 땡땡님 붙이고 부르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정말 경험하니까 달라서 이걸 꼭 말을 해드리고 싶었어요. 경, 스타트업이다 보니까 경력직 분들, 정말 멋진 분들이 많은데 그런 분들이랑 진짜 수평적으로 그러니까 그 사람에게 내가 묻고 싶은 걸 또 묻고 조언을 구할 수 있기도 하고 나도 그 사람에게 도움을 주고, 그러니까 이게 진짜 저는 약간 배움을 좀 확장하는 데도 좋았던 것 같아서 수평적인 조직 문화도 꼽고 싶네요.
그냥 자기 자신에게 좀 궁금해 했으면 좋겠다는 거. 다른 사람이 보기에 좋아 보이는 삶, 뭔가 정답처럼 꼭 가야 한다고 느껴지는 삶이 나한테 행복할지 나한테 좋을지는 모르는 거니까 그걸 알아가려면 내가 나한테 물어봐 봐야 하니까 나도 저렇게 살고 싶은 걸까? 저건 내가 원하는 걸까? 그러니까 개인을 찾고 이제 남을 돕는 그런 삶을, 수기치인하는 삶을 <laughs> 갑자기 성대 <laughs> 그렇게 하실 수 있으면 좋겠고요.
너무 막 일희일비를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약간 되게 원론적인 이야기일 수도 있는데 어쨌든 간에 저는 모든 사람은 다 각자, 각자 갈 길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결국엔 된다. 어쨌든 어딘가 나는 결국엔 갈 거고 그냥 되게 평정심을 가지도록 노력을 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